유월 사일 금요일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삼십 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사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을 번뇌하게 하온즉 원하건대 우리 주께서는 당신 앞에서 모시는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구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에게 이를 때에 그가 손으로 타면 왕이 나으시리라 하는지라. 사울이 신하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잘 타는 사람을 구하여 내게로 데려오라 하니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하더라. 아멘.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있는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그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저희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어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의 말씀 속에서, 오늘도 우리가 읽은 말씀 속에서 사울은 이제 하나님의 영이 떠나고 악한 영이 그를 괴롭힙니다. 그에 반해서 이제 새롭게 이스라엘의 왕으로 선택된 다윗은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악한 영이 함께하는 그 사울의 모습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다윗의 모습, 그 삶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진리를 말씀해 주셨는데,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과 악한 영이 함께하는 사람은 어떤 차이가 있는가? 그 차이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차이 중에서 아주 중요한 첫 번째 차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때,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과 악한 영이 함께하는 사람은 그 차이는 우리가 생각할 때 그 삶이 형통하냐, 라는 차원이나 또는 그 삶 속에서 어떤 초자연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중요한 것은 회개가 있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그 삶 속에 아주 작은 잘못을 저질렀을지라도 성령 하나님이 그 잘못을, 그 죄를 깨닫게 하심을 해서 자기의 죄를 인정하고 그 죄를 회개하는 삶을 사는 데 반해서 악한 영이 함께하는 사람은 아무리 큰 죄를 저질렀을지라도 자신의 죄를 깨닫지도 못하고 또 자신의 죄를 자신 스스로도 안 다치더라도 인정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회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느냐 아니면 악한 영이 함께 하느냐, 그 차이 중에서 아주 중요한 차이는 회개의 삶이 있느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계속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과 악한 영이 함께하는 사람은 어떤 차이가 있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 그래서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우리들에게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이제 마지막 때 예수님이 재림할 때가 가까웠으니 우리가 무엇을 하라고 말씀하십니까? 근신하여 깨어서 기도하라. 뜨겁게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하나님께서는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분명하게 말씀하실 때 중요한 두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기도하라, 사랑하라. 이 두 가지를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의 아주 중요한 특징은 뭐냐면 항상 기도하는 삶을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울 사도를 통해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의 아주 중요한 특징은 뭐냐면 항상 기도의 삶을 산다는 거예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한다는 거예요. 내 삶 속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단순히 육체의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일까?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구하고, 그리고 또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의 삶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에 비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고 악한 영, 거짓의 영, 그 사단의 영이 함께하는 사람은 어떤 삶을 사는가? 악한 영이 함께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기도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마다 자신의 생각, 내 생각에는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욕심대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힘과 노력으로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과 악한 영이 함께하는 사람의 또 다른 차이는 무엇인가? 바로 기도의 삶을 사느냐 아니냐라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구하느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사느냐, 아니면 내 생각과 내 욕심으로 내 힘과 내 노력으로 사느냐. 이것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과 악한 영이 함께하는 사람의 아주 큰 차이다라고 하나님 우리에게 명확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과 악한 영이 함께하는 사람의 또 하나의 아주 중요한 차이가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바울 사도를 통해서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우리가 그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우리 삶 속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그것을 성령의 열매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데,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이 성령의 열매에서 첫 번째가 뭐냐? 사랑입니다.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가 어떤 삶을 사는가? 사랑의 삶을 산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의 특징은 사랑의 삶을 산다는 겁니다. 요한일서에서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다시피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그 사랑의 하나님, 그 사랑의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 주신 사랑을 체험한 사람은 당연히 사랑의 삶을 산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일 예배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실 때 우리가 예수님을 닮는 삶은 사랑의 삶을 사는 것이고 그 사랑의 삶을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사랑의 삶을 사는데 그에 반해서 악한 영이 함께하는 사람은 어떤 삶을 사는가? 우리가 세상에서 많이 보는 모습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야고보서 삼 장 십팔 절부터 말씀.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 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미움과 다툼이 있으면, 그러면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땅의 것이요 정욕적인 것이요 내 욕심에 따른 것이고 귀신의 것이다. 악한 영의 것이다. 악한 영으로 인해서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말씀할 때 십육 절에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습니다.
이 악한 영이 함께하면요, 그 마음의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욕심과 그래서 싸우게 된다는 거예요. 야고보서 사 장의 말씀처럼 내가 갖고자 원하는 것을 내가 원, 갖지 못하니까, 내가 취하지 못하니까 싸우고 다툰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악한 영이 함께하면요, 그 마음에 미움이 가득하고 분노가 가득하고 결국은 다툼이 있고 갈등이 있고 그로 인해서 서로에게 상처 주고 슬픔과 고통의 삶으로 나아간다는 겁니다. 우리가 사울의 삶을 통해서 그런 삶을 봅니다. 사울이 악한 영이 그의 삶 속에 역사하니까 아무 잘못도 없는, 아니 그 사울을 사랑하고 사울을 도와주었던 그 다윗을 미워하고 죽이려고 하고 그래서 쫓아다닙니다. 그렇습니다. 악한 영이 역사하면요, 그 마음에 미움이 가득해진다는 거예요. 분노가 가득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결국은 누군가와 다투고 싸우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악한 영이 함께하는 사람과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어떤 차이가 있는가? 우리 눈에 볼 때는 악한 영이 함께하는지 하나님이 함께하는지 사람들의 눈에 볼 때는 그것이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뭐 악한 영이 함께한다고 해서 그 사람의 얼굴이 시커먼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함께하신다고 해서 그 사람의 뒤에 뭐 동그란 광채가 생긴 것도 아니고, 우리 육체의 눈으로 볼 때는 도대체 악한 영이 함께하는지 하나님이 함께하시는 사람인지 우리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기 때문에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악한 영이 함께하는 사람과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어떤 차이가 있는가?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또 하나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세상 사람들은 크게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한 종류의 사람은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을 사는 것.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 그리고 또 한 종류의 사람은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기를 거부함을 인해서 악한 영이 함께하는 사람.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에이, 나는 하나님과 함께하지도 않지만 악한 영이 함께하지도 않아 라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세상에는 딱 두 종류의 사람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느냐 아니면은 악한 영이 함께하느냐. 하나님이 함께하시지 않을 때는 이미 악한 영의 지배를 받고 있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누가 악한 영이 함께하는 사람이고 누가 하나님이 함께하시는 사람인가? 하나님 오늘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할 때 아주 중요한 세 가지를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악한 영이 함께하는 사람의 그 세 가지 중요한 차이는, 첫 번째는 회개의 삶이 있느냐, 두 번째는 기도의 삶이 있느냐, 세 번째는 사랑의 삶이 있느냐.
물론 작게 나누면 더 많은 차이를 볼 수 있겠지만 아주 중요한 세 가지 차이는 회개의 삶이 있느냐, 기도의 삶이 있느냐, 사랑의 삶이 있느냐, 이 세 가지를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지 그리고 악한 영이 함께하는 사람인지 우리가 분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여기 있는 우리 모두를 사랑하셔서 우리도 그렇게 악한 영에 사로잡혀서 정말 내 힘과 내 생각과 그리고 미움과 분노와 오로지 내 이익만 해서 살았던 저희들을, 우리들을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실 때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렇게 아주 작은 죄조차도 인정하고 회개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매 순간마다 내 생각이나 내 힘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로 선하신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도록 도와주시고, 또 사람들과 사랑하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걸 믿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 힘으로는 그런 삶을 살 수 없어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수시로 악한 사단이 공격해서 우리 마음을 뒤흔들어서 우리조차도 정말 우리 죄를 인정하지 못하도록 만들고, 그리고 우리가 내 힘으로 내 생각대로 살도록 만들고, 그리고 우리가 미워하는 삶을 살도록 계속해서 우리를 공격할 때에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으로 오늘 주신 말씀처럼 회개의 삶을 살고 또 기도의 삶을 살고 사랑의 삶을 살아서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놀라운 역사들을 체험하고, 그리고 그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영광을 이 땅 가운데 나타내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세상은 딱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 악한 영이 함께하는 사람. 그랬을 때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성령 하나님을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가 그렇게 회개의 삶과 기도의 삶과 사랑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서 하나님의 크신 영광을 나타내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